쿠폰 사용 추가 비용 절대 없음. 무조건 구백 원. 대낙은 사커대낙. 일단 팀가를 하자.
네.
사천억? 돈 다 어디 갔어?
저 원래 사천억이었는데요? 아니, 근데 저는 사천억이면 충분해요. 이거에도 이제 감사하면서 할 수 있어요.
네가 이 이상을 안 써봐서 그래.
<laughs>
야, 나도 한 칠천억 가니까 스쿼드가 빵빵하더라. 오천억 정도 넘어줘야지 스쿼드가 나와. 이거
아니, 제가 일단 짜보긴 했는데
아 진짜 혼자, 혼자 짜면 또 이상한 거 나오잖아.
보여드릴게요. 진짜 잘 짜왔어요. 삼천억. 이제 또 신규 시즌도 이렇게 네 명 쓰면서 <laughs> 이럴 거면 레알을 짜죠. 아니, 레알은 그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이해로는 왜 쓰는 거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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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건 내가 다 이해했는데 왜 이해로를
<laughs> 아니, 이제 새로 나왔으니까 이제 한번. 어. 괜찮죠?
어디가?
<laughs>
<laughs> 어디가 얘기한 어디가 괜찮아? 어디가?
밑에 수비 스탯 보면은 진짜 벽이에요, 벽.
움직이지 않아서?
<laughs>
아, 근데 일단 이 팀을 한 이유는 얘 때문이지.
아, 그쵸. 어제 그 인자기한테 이제 당한 뒤로 위치 선정론.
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새로운 공격수의 지표야.
<laughs> 네.
위치 선정이 좋은 공격수가 지금 골도 잘 넣고 이 동료들한테 찬스를 잘 만들어줘요. 인자기가 백삼십삼이거든, 풀케미가. 근데 거기에 비빌 수 있는 애가 라울이더라고.
아, 맞아요.
근데 난 궁금한 거는 그럼 라울 하나 써야 되는데 굳이 이걸 해야 돼?
<laughs> 거품 있을 것 같은데?
야, 야 미쳤다. 너 레알 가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데 짜줄게.
저 스페인 하고 싶 <laughs> 저 스페인 하고 싶은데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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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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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울 봤니? 얘 괜찮은데? 피구 와 괜찮은데?
어?
야 진짜로?
나, 나머지는요?
어, 니가 니가 알아서 하는 거지.
남? <laughs>
<laughs> 야 이런 레알 짜면은 진짜 모두가 인정하지. 봐봐 지금 원래 레알 한다 그러면은 어, 아씨 또 본 레알이네. 보성님 다음에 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나간단 말이야. 근데 지금 한 명도 안 나가. 전부 다 어, 이건 신선한다고 있자, 있잖아 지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갈락티코, 피구, 지단, 마켈렐레, 베컴, 로스 블랑코스 황금세대, 갈락티코 일 기. 고민해봐. 어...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나요?
안돼 안돼 여기 앉아서 해.
<laughs>
야 솔직히 모리 라울보다는 반니 라울이지.
네. 반니 라울이
야 페드로 바스케스랑 피구 베컴인데 임마. 이게 비교가 되냐 이게?
아, 이렇게 비교하고 보면 <laughs> 괜찮은데?
이거 오른쪽 낫잖아 이거.
오케이, 레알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 사야겠다. 진짜 사네 이러는데요.
아, 예. 진짜 산다고.
아. 어, 근데 진짜 여기는 괜찮거든요.
야, 스탯 잠깐만 보자. 반니랑. 와, 씨. 삼 카짜리가 이 정도 스탯이면은 finesse, 파워에도 다 있는데, 와, 완성은 여기지.
와.
크, 위치선정 백삼십이.
<laughs>
와, 이게 트렌드야. 피구 크로스 백이십육, 커브 백이십육, 시야 백이십이.
와.
뭐 지단 다 아실 거고. 가자. 어.
어?
오.
어?
피구 그렇게 쓴 거 아니야. 피구는 그냥 앞으로 쭉 달려야 돼.
아, 아직 첫 판이라.
오. 오!
오.
아니, 수비 뭐해?
아니, 아니, 적응 중. 한 골 먹히면 두 골 넣으면 돼요.
오.
아, 까비.
어디가?
네.
공 뺏는 위치 선정.
어, 약간 패스타이밍 이상한데 마케렐레?
와. 야, 이걸 파포로 해야지.
심리전이었어.
너 혼자 심리전을 해.
<laughs>
상대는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인자기 반니 라울스도 이긴다. 어.
와.
와! 지금 봤어? 라울하고 반니 위치 선정 봤어요?
그리고
짧게도 되고 위도 되는 거였어 방금. 뽀록이지. 아!
어, 베컴.
아니 그 네가 잘못 들은 거 웰컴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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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컴.
이에로스. 아, 너 오늘 진짜 못한다.
와. 아니, 근데
오늘 약간 업, 업가하네 일부러 지금 팀 갈하려고.
아니, 아니, 진짜로.
어?
아, 아깝다. 와, 근데 움직임은 진짜 좋은데요?
와, 이 골인데. 와. 어디?
심패침도 없는데 딱 주고 들어가네.
어. 받, 받아서 넣기만 하면 되는 위치로 계속 움직여주고 있어 애들이.
저 한 명 빼면. 마케렐레!
어! 와!
역시 베컴 크로스는 마케렐레도 헤딩한다.
그래! 아이, 좀, 좀, 좀 차분하게 해라.
아이, 베컴이 아닌데.
에이, 되겠니? 돼요. 아.
아이, 설마.
밀어.
오,
오, 비오이 리디거가 난 정답인 것 같아 요즘에.
그래요?
어, 아니 스탯도 좋고 잘하잖아. 기속도 아니고. 급여 십칠이면 뭐 일 차인데 충분하지. 중앙 당겨놓고 딱 다시 커버 치는 거.
어,
오!
어, 괜찮은데, 근데 진짜?
야, 이거 진짜 팀 잘하 괜찮은데?
아니, 한국한테 그렇게 안 밀리는데? 근데 제 팀에 체감 좋은 애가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설마.
아.
아, 이거는 라울 짧게 주지. 라울 방금 받으러 가는 움직임 좋았는데.
아, 네. 어, 괜찮은데?
이거 뭐지? 와, 까를로스다. 미쳤다. 와! <laughs> 아니, 크로스 짧았거든. 근데 이걸 끊어먹는데? 야, 피구반니 뭐야 이거? 미쳤다. 또?
와!
와! 뭐, 무슨 크로스야?
제트큐떡인데 이게 확실히 근데 윙어들이 크로스가 좋으니까 진짜 그 움직임이 약간 극대화되는데요?
야, 완전 메타윙어인데 이거? 진짜 수비를 어떻게 해? 근데 지단 패스도 괜찮고 탈압박이 좋아. 오?
아우.
아, 이거 인자기면 잡았다. 인자기면 잡고 바로 발리 때려 넣었다 이거. 이걸? 이걸?
아, 어, 될 것 같은데?
오씨. <laughs> 이게 왜 돼, 왜 될라 그러지?
<laughs>
야,
지단.
미쳤다. 와!
아,
아, 이걸 바로 헤딩해야지. 어?
반대전환.
이건 좀. 와, 미쳤다.
야, 봤니?
연계 뭐야?
아,
와, 이거 그 반페르시 헤딩인데. 야, 상대 라이브 노이어 오카다. 피구 잡으면 감스 때려라 그냥.
때리라 해가지고.
노이어스 제지.
<laughs>
노이어스면 이게 되는 거예요. 와.
아,
에이. 제가 짰으니깐요. 좋은 팀이라니까. 어, 또 설마? 와, 뭐야? 야, 아니 그냥 진짜로 좋은 팀인데?
아 진짜 좋은데 근데?
좋은 팀이에요 그냥. 다 들어가.
아야.
어? 와.
와, 게임이 원래 이렇게 쉬웠나? <laughs> 아스날 할 때 이렇게까지 안 쉬웠는데.
이 게임이 잘못된 거 아니야?
기합으로 봐. 와.
와!
와, 야 이거는 야 진짜 위치 선정에 능력치로 넣었다. 듀얼 센스를 따라올 패드가 없어. 그 옛날에 기계식 그 버튼 있잖아. 딱딱 소리 나는 거. 설마. 와.
아, 저 실수.
야 이거 좀 뭐해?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잘못 쳤어요.
야, 이 반니 근데 움직임 미쳤다 진짜. 어? 아니 뭐해? 아 진짜 뭐 이거 반니 또 억까하네?
아, 아, 아,
어? 반니의 위치 선정이 압박을 가했나? <laughs> 이긴 했는데 한번 체크해보자. 일단 반니 라울 off the ball 미쳤다.
아, 근데 진짜로 원하는데 약간 있는 느낌이긴 해요.
어, 쭉쭉 들어가고 보면은 자기가 움찔움찔하면서 다 비켜 들어가.
<laughs> 맞아요.
크로스 받아본도 미쳤고. 야 근데 피구가 미쳤는데? 나 솔직히 오늘 본 거 중에 피구밖에 안 보이더라.
아, 이게 피구가 올리면은 다 너무 왼발로 거의 올렸거든요.
어.
근데 약간 정확하게 가가지고.
역크는 진짜 말할 것도 없고.
맞아요.
새로운 윙어인데 요즘 윙어는 내가 볼 때 드리블 뭐 이런 것도 중요한데 그냥 기본이 크로스인 것 같아.
음, 일단 크로스가 돼야 편한 것 같아요, 게임하기가.
그렇지. 어 그래 그래야지 뭔가 움직임이 나오지. 오케이. 오늘 레알 창근 이래 여기까지 하고 보니까 안 되겠다.
인정해야 돼요.
인자야 맛봐야겠다.